네, 만들고. 인성 쓰레기 아니야?
바나나 아니지?
단호박.
단호박?
맛없는 거냐? 한 번에 이렇게 하자. 얘, 얘들만 따로 격리시키고. 이게 뭐야?
이건 뭔데? 이 노란색은?
자색 고구. 얘는 그냥 오리지널. 플레인.
이건 뭐야? 자색.
송편 같지 않아? 한 입 베어 물고 싶다. 근데 맛있는 냄새가 안 나. 어, 근데 다 물들 것 같아, 색이. 그렇지 않아? 도마에? 그러면은 앞에다 조금씩 놔두고 하자. 기름 손에 많이 묻는다 했는데 기름 안 묻는데?
종이호일 깔아, 종이호일. 미생.
근데 생각보다 재미없다. <laughs> 그만하고 싶어, 솔직히. 니 왜 이렇게 숨 쉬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 숨 쉬지 마.
아니, <laughs> 진짜 미쳤나.
이상한 걸 만들라 했어? 어? 아, 짱구?
음, 아, 크기가 다르잖아.
아, 그, 아, 짱구 원래 엉덩이 짝엉덩이야. 아닌가? 약간 굿즈 같은.
엉덩이 같지가 않은데?
미친 거 아니야?
언니가 순간 거 만들랬잖아.
아, 나는 요거를 다리, 어, 어, 뭐야 이거? 왜 내 손에 있어? <laughs> 지우개잖아.
쿠키 아니잖아. 언니 그거 쫄딱거린 거 아니지?
어. 아니야, 방금 집었어. 나는 이거 바지를 여기다 달 줄 알았어, 네가. 근데 이렇게 티팬티를 만들 줄 누가 알았겠어. 아, 이게 좀 짜증나. 이게 조금 대놓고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음, 이렇게 해줘야지. 음, 어떡해. 어, 근데 이거 진짜 오빠 원래 햄버거였지? 이게 뭐야?
아니야, 뭔 햄버거야. 이거 밀리터리 공돌이라고.
공돌이었어?
밀리터리 공돌이.
아, <laughs> 나는 햄버거 만든 줄 알았어. 어, 어떡해, 내 애기. <laughs> 못 잘까잉? 어떡해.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야, 미쳤다. 이렇게 했거든? 오, 와. 야, 미친 거 아님? 근데 저거는 뭐야? 녹차 연유야?
응.
지금 몇 시지? 지금 세 시거든요? 근데 잠이 안 와요. 생일이 끝났어요. 짜잔. 친구가 아까 찍었나 이거를? 친구가 만들어준 초코스콘. 제가 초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나슈인가? 가나슈 스콘? 이렇게 해줬어요. 근데 지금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건 내일 먹을 거예요. 근데 너무 잠이 안 와서 편집을 하려고요. 편집을 너무 밀렸어. 지금 아까 동영상 합쳤는데 여섯 시간이 나왔거든요. 근데 다 합친 게 아니에요. 아마 두 개로 나눠 올리겠죠? 안 졸려서 편집을 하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아니, 네가 애초에 저거를 떨어뜨리지만 않았어도 그럴 일 없었어.
빨리. 언니가 카메라 조정을 그렇게 한 거잖아.
아니야, 나는 계속 카메라에서 좀 이렇게 해놨는데 네가 그 위치에.
내 얼굴만 보이게. 이거는 설계야.
야, 나는 분명히
이건 계략이라고. <laughs>
야, 나는 분명히 아까도 네 아까 살짝 나서 가렸어. 근데 나는 그걸 알, 알면서도 네 생일 선물로 받은 어 택배들이 왔어요. 아직 다 온 건 아닌데 일단 온 것부터 까볼게요. 대박. 이렇게 귀여운 피규어가 있어요. 뭐야, 생각보다 크다. 터졌구나. 완전. 근데 나 이렇게 큰 마리모 처음 보네. 제가 마리모 있거든요. 이거? 얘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있던 건데 크지를 않아요. 원래 마리모 더 점점 커지는 거 아니었나? 완전 큰 마리모. 짜잔. 귀엽죠? 와, 미쳤다. 대박. 헐.
바퀴 두르느냐 두 바퀴 두르느냐에 따라서 맛이 아주 달라져. 죽어 죽어. 세 바퀴 두르면.
지금 이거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 나눔 당첨되신 삼십 분께 다 이렇게 조그만데 손편지를 쓸 거거든요. 근데 아직 열 명도 못 썼어. 그래서 오늘 금요일 설날 둘째 날이어가지고 오늘 그냥 공부 포기하고 이걸 오늘 다 끝나게요. 편집도 다 끝내고. 제발 오늘 안에 끝나기를. 야, 너 진짜 무서워. 아, 아, 배 아파. 내 고급 기술 <laughs> 왜 무시하냐고.
허접. 나도 뭐 고급 기술이라길래 뭐 엄청난 거 하나 했더니만 또로롱 터지는 거 나도 할 수 있겠네.
새끼가 일로 와.
미안해.
아씨.
느껴지더라고요. 여기는 문화 공간 플러스 일하는 공간, 그리고 여기는 밥 먹는 공간. 구분이 지어.
이만 보이나? 삼십 개.
에다가 일단 다 입고 와봐. 응, 입고 와봐. 알았어. 모양을 보고.
드디어 왔다. 와, 진짜 드디어.
아, 졸려.
아, 벌써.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매운데? 그냥 짠데?
그래.
어머머.
하나도 안 매운 것 같은데?
뭐야?
뭐야, 틈새보다 안 매워.
틈새보다 안 매워. 신라면급인데?
이게 머리라고.
잘 안 들려 이게.
안 돼.
이렇게 후다닥 내려와가지고 널 미쳐버리면 어떡해?
그냥 굴러! 내가 여기, 여기 이렇게 해줄게. 후다닥 내려와봐.
진짜지? 진짜지? 나 바다로 빠지게 두지 마.
아, 해봐, 해봐, 해봐.
핸들이.
아니야, 아니야.
윈윈.
아니야.
샤오진.
드림이야, 드림.
드림? 드림은 아는데?
해찬, 땡땡.
어?
그냥 아는 이름 다 말하는 거 아니지?
런진.
땡.
아니,
태용? 어, 맞아.
지성. 어, 맞아.
내가 맞췄어, 이미.
메뉴를 선택하시고 핸드폰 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
목이 좀 건조했나 봐요.
이상하게 썼어.